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또, 또 아침을 먹습니다. 오늘 아침은요, 네, 저 자취하는 거 아니고요. 가족들과 같이 살고 있습니다. 네, 햇반, 홍여사님표 김치찌개, 그리고 재래김, 고추참치입니다. 누가 보면 N년차 자취하는 것처럼 보이죠. 네, 너무 오늘 맛있는 식단이에요. 오랜만에 고추참치 캔을 뜯어봤는데 존맛탱입니다. 고추참치와 햇반 비벼서 또 김에 이렇게 딱 싸먹으면 짭조름하니 맛있거든요. 그지 복실아? 밥이 술술 넘어갑니다. 저는 엄마가 해주는 밥을 먹어본 지 좀 오래된 것 같아요. 네, 맨날 함께해서. 네. 복실아, 응? 언니 밥 먹고 있는데, 응? 눈에 불 나오겠다. 레이저 나오겠어. 다 깼어, 다 깼어, 복실아. 오늘은 부산에 제 조카 성빈이와 저희 언니가 온다고 해서 밥을 먹고 공항에 또 나가봐야 합니다. 데리러 가야 합니다. 앉아, 앉아, 그지? 앉아, 앉아. 그지? 딱 그렇게 언니 먹는 거 지켜보고 있어. 마지막 한 입까지 고추 참치를 비벼 먹겠어요. 보이시나요? <laughs> 복실이를 안고 먹고 있어요 지금. 자, 이렇게 이제 식후로 믹스커피 한 잔 또 해주셔야 되거든요. 어, 여기 난리가 났네요. <laughs> 난리가 났어요. 믹스커피 한 잔 마무리를 하면 정말 행복한 아침 식사가 마무리되겠습니다. 그지, 복실이? 그지? 꾸쭈꾸쭈. 어, 알았어. 어, 아이고. <laughs> 복실이? 오! 복실이? 오, 오. 여러분, 저는 이제 저희 언니와 저희 조카를 데리러 김해공항으로 가려고 합니다. 아, 우리 성빈이가 또 얼마나 컸을지 아주 기대가 되는군요. 그죠? 정말 아이들은 금방금방 무럭무럭 자라는 것 같아요. 성빈이 성빈 어디?
됐나?
<laughs> 저희 조카가 이렇게 집에 왔답니다. 성빈아, 인사하자.
잘 돼? 보자.
안녕하세요 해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빠빠이. 저희 빠빠이. <laughs> 빠빠이 할 줄 압니다. 빠빠이.
응?
네?
어, 갑시다.
네. 가자 가자. 수비 걸어와. 혼자 걸어와. 유모, 유모차 끌고. 여러분 지금 복실이와 우리 조카님의 첫 만남이 개시되고 있습니다. 복실이가 착한 게 달려들지 않고 이렇게 계속 주변을 돌아다니면서 반가움을 표시하고 있습니다. 저렇게 저렇게 딱 저렇게 함부로 못하는 우리 복실이. 응, 응, 응.
웃는다.
복실이 봐봐. <laughs> 좋아요. 자, 둘이 two shot 너무 예쁘다. 어머, 이거 봐봐.
오, 이거 봐봐. 어, 이게 본다.
어, 이거 어떡해, 복실아. 너네 둘이 친구야. 복실아 좋아? 친구 생겨서? 성빈아 복실 <laughs> 좋아.
웃는다.
이거 봐봐. 어, 진짜 좋아. 음. <laughs> 아이고, 털, 터는 것도 좋아. 앉아, 복실이.
오, 멍멍이 절로 가 해.
응.
음, 절로 가요.
응, 싫대 복실아. 너무 너무 들이대지 마. 적당히 들이대야지. 그치?
Hey boy.
자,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 대가족이 모인 날입니다.
Hey boy. Hey boy. 아, 아.
아주 소란스럽습니다. 복실이 내려와. 복실이 예의가 없네. <laughs> 복실이 아주 예쁜 멜빵을 입고 내려오자. 언니 자리야 거기는. 오늘은 족발회 매운탕이 있습니다.
아유, 할아버지 맨날 사진을 몇 번 봤지? 어?
그리고 형부가 들고 온 땀페리뇽, 땀페리뇽을 들고 오셨고요. 우리 성빈이도 여기 함께하고 있습니다.
얘 나 무서운데?
어.
그 이거 그냥 탁 하면 되는데.
따면 된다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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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무서워!
됐, 됐다.
우리 애 놀랬다.
놀렸다.
아이고, 아이고, 이거 무슨 일이니? 이 반이 날아갔어요, 형부. 여러분, 난리 났어.
원래 이런 건지 모르잖아.
온가, 온가성, 온가성이 지금 난리 났어. 이 무슨 일인가, 이거.
여기 딱 요만큼만 딱 올라오게끔 딱 가스를 딱 채워놨는 것 같다.
아, 그런 건가?
어이없어. 한, 시, 한 십만 원치 날라갔어요.
그러게.
그래, 축하하는데 니는 울어서 되냐, 니가 이게, 어? 대성통곡을 한다, 이게.
아, 너무 놀랬나봐.
그래도 손뼉을 쳐야지.
<laughs> 어머머, 이거 무슨, 엄마 다 한 번만 더 보여줘.
어?
한 번만 더 보여줘. 술 좋아하시는 분들 이렇게 술 한 모금도 남기지 않겠다는 그런 게 있더라고요.
어, 비싸다.
엄마 만 원치 먹었다 그래도. <laughs> 등에 타고 있는 복실이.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있네.
막내도 치우는 척.
여기 있네. 알았어, 알았어.
먹자.
자, 여러분 다시 착석 착석하시다 여러분.
그럼 물, 물 많이 들어가. 훌훌 마,
삼 편, 두 번 다시 삼 편이 안 물란다. <laughs>
마, 마, 마시라.
저건 이제 먹고 싶어도 비싸서 못 먹는다 엄마.
응, 자. 아이고, 우리 효진이가 이제 이거 한, 오,
니도 같이 하고 싶었어?
오, 와 이게 거품이 장난 아니네.
응.
살 따라. 조금 안 나게 손을 덜덜 떨면서.
야, 나, 나, 거, 거품 빠졌다.
됐다.
귀, 귀찮네 이거.
거품 빠졌다.
이제 좀 덜 난다.
오케이, 됐. 오케이.
어, 오빠도 좀 거품 너무 많이 나네.
감사합니다.
이천이십 년도 열심히 우리 해봅시다.
예, 그러네.
아, 이제 절반 지났다. 무조건 몸이 안 아파야 된다.
자, 따주세요. 어, 허세요, 허세요, 허세요. 짠. 자, 이천이십 년도 우리 행복하고, 아, 건강하고, 네, 대박 나세요.
자, 어, 건강하고 대박 나라.
짜자자자, 성비도 짠.
까자 줘라, 까자. 형미 까자. 저 잠 온다, 저 눈 보니까.
괜찮네. 좀, 좀 참아야 되네.
괜찮네.
아우, 안주, 안주.
맛있다. 술 어떻습니까?
고급지네요.
이거 뭐라, 멍게 뭐라.
음, 음, 족발도 맛있네.
축하합니다.
짜자자.
생일 축하합니다.
짜자자.
사랑하는 홍은수 생일 축하합니다.
짜자자.
이 뭐, 뭐,
짜자자.
짝짝짝 잘라라.
이런 일이 뭐, 이거 무슨 이런 일이.
아 예.
야, 홍 여사님의 생일을 네, 와방와방 축하드립니다.
희한하네.
한 삼 주 일찍 딸겨서 하나?
희한하네. 생일 다 하네.
계속 자기 생일 싫다고 더 좋은 거 해달라고. 예.
이것만큼 좋은 게 없습니다.
아, 맞아요.
그래, 이 생크림에.
참 희한하네.
예, 이 과일들이 이렇게 색색 형형광광.
그래.
특이한 생일 다 있네. 뭐 생일 선물 내놔라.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저, 저 얘기 나오지
선물.
생일 축하합니다.
마세요.
그래, 말 말하면 안 되니까 그냥 막 까지.
복실공주 여보세요. 복실 복실 우리 복실이 우리 복실이 복실이.
너가 아빠가 또 하나 갖다.
우리 복실공주는 항상 이렇게 고상하게 누워있답니다. 아주 두 다리를 아주 고상하게. 복실이 복실공주. 어젯밤에 우리 아빠가 다녀가신 크레파스 한 손에는 크레파스를 사가지고 오셨어. 자자 아빠.
아유, 바이브레이션 괜찮아.
자자. 아, 아, 어때 어때 괜찮아?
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사가지고 어 슬퍼 슬퍼 이 노래. 우리 복실아 이 노래 슬퍼. 사가지고 어, 우리 복실이 복실이 음, 이 노래 부르지 마. 사가지고 오셨어.
이거 왜 이러지?
왜 왜 왜? 왜?
아유, 슬프단다.
슬퍼? 알았어 알았어. 어, 이 노래 하지 마. 알았어 알았어. 이 노래 너무 슬퍼요. 어 알았어. 아가지 사과 아가지.
야, 이거 같이 따라 하려나?
같이 하는 건가?
어, 노래 하려는 것 같다.
어 진짜? 따따따따 비행기 나나나 나
어, 잘한다.
따따따따 비행기 어서 비행기.
아, 복실이도 노래 따라한다. 이봐라.
어젯밤에 우리 아빠가
봐라. 봐라.
사가지고 오셨어요. 됐어.
아이.
아? 어, 예쁜데.
와.
아, 갑자기요? 갑자기요? 아, 근데 아니야. <laughs> 동공지진.
입고 싶어잖아.
아, 그래? 따따따 비행기 날아라 날아라.
나라라.
복실아 음치지? 네?
복실이가 좀 음식하다 박자를 못 맞춘다.
어, 우리 복실이 음치지? 우리 복실이 세상에 이런 일이 나가볼까?
어.
우리 복실이는 짖지도 않고 낑낑대지도 않고 정말 소리를 안 내는 강아지거든요?
근데 이 노래는
어, 노래를 부르니까 갑자기 막 흥분을 하네? 복실이 노래하고 싶었어?
떴다 떴다 비행기 이거 난 안 한다.
아빠 아빠 아빠.
어, 난 안 한다.
나라라 나라라.
나라라.
진짜? 복실 그랬죠 그랬죠. 일로 일로 일로.
네 노래 뭐 천상의 그 음성이가 걔까지 감동을 시키노.
어, 그랬어? 그래? 아니, 내가 다르게 해볼까?
응.
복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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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실아.
그걸 한다.
노래만 하면 이제 애가 맞아 짖는다.
어, 그래. 복실아 복실아 너는 뭐하니 너는 뭐하니 우리 안 한다 이가.
복실아 복실아 너는 뭐하니 너는 뭐하니.
왜? 이상하다.
신기하네 니. 아이고 우리 귀염둥이 귀염둥이.
소리 희한하네.
응? 여러분 굿모닝이에요. 오늘은 토요일이고 아, 집에서 도저히 일이 안 돼서 카페에 가서 좀 <laughs> 일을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또 있는 둥 마는 둥 약간 그림자룩으로 갑니다. 그리고 또 제가 좋아하는 양말 안 신어도 되는 컨버스 신고 일을 하러 가시죠. 고! 맛있게 드세요. 이렇게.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제 얼굴이 숟가락에 이렇게 얹어져 있네요. 네, 드실래요? 네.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laughs> 요즘 드립이 살짝 맛이 갔어요. 네. 아무튼 저는 유월 일일을 또 이렇게 아주 활기차고 새롭게 보내기 위해서 카메라를 켜봤고요. <laughs> 유월 일일 우리 같이 아침 식사를 해보자 라는 느낌으로 아침 밥상 브이로그, 저의 아주 간단한 집밥입니다. 저는 진짜 김 없이 밥이 안 넘어가거든요. 왜 이렇게 시끄러웠지? 아, 아, 네네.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또 밥 없이, 또 재래김 없이 밥이 안 넘어가는 사람으로서 김이 꼭 필요합니다. 그리고 오늘 아침상 김, 그리고 엄마가 해놓은 된장, 된장, 그리고 잡곡밥, 그리고 또, 또 한국인은 또 짭조름한 거 아니겠습니까? 아, 죄송해요. 너무 요란스럽죠? 제가 정말 좋아하는 그냥 밥이랑 이 젓갈, 아, 군침 돌아. 이거 그냥 찍어 먹기만 해도 정말 맛있거든요. 네, 요렇게 제가 아침밥 쫙 코스로 준비해봤습니다. 유월 일일인데, 어, 뭐 좀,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유월 일일에 조금 더 열심히 살아보자는 마음으로, 네, 김은 또 여러분 아시죠? 이렇게 탁 밥을 이렇게 찍어서 그냥 바로 음, 이렇게 먹어야 되는 거 아시죠? 된장 한 입. 음, 엄마표 인스턴트 된장이 제일 맛있어요. 이거는 저희 어머님께서 하신 게 아니라 마트 가면 인스턴트 그 팩 있잖아요. 그거를 그냥 열심히 조리하신 거거든요. 가열 요리. 음, 맛있어. 사실 저는 오늘 아침 여덟 시에 일어나서 일 하나 부랴부랴 끝내고 아침을 먹고 있습니다. 버섯. 음. 그리고 저는 <laughs> 밥을 먹고 바로 눕습니다. 저는 이게 저의 소확행이거든요. 네. 아, 원래 믹스커피를 마셔야 되는데 이 믹스커피를 다 마셔서 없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축 처져 있어요. 어머, 뭐야, 뭐야. 네, 네, 좋아요, 좋아요. 구도 좋네요.
그래서 믹스커피를 한 잔 하면서 이제 또 마무리를 해야 되는데, 제가 오늘 일어나자마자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한 잔 해버려서 오늘 카페인은 여기서 끝을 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 저는 약간 눈을 감고 살짝 이 배 안에 든든함, 된장과 김이 섞여져 있는 그 젓갈과 섞여져 있는 이 풍족함, 이 풍요로움을 이제 침대에 누우면서 행복을 좀 만끽하고 있겠습니다. 그리고 조금 쉬다가 이제 바로 또 씻고 촬영 들어가야 되거든요. 에너지를 축적시켜서 또 열심히 파이팅해서 이제 또 촬영을 해야 되잖아요. 너무 폐인처럼 보이죠, 여러분? <laughs> 자, 저 그래도 열심히 사는 사람이니까요. 너무 이렇게 또 <laughs> 폐인처럼 봐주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제가 또 약간 예, 열심히 하는 모습 보여드려야 되는데.
침대에 누워 쉬고 있는데 삑삑 현관문이 열리며 엄마가 들어오시고 소리를 엄마가 엄청난 비명소리와 함께 털썩 주저앉으시는 겁니다. 왜 왜 왜? 어, 엄마, 어, 괜찮아요, 엄마? 저는 놀라 달려갔더니 엄마가 저를 대파로 후드려 패기 시작하다가 거울 속 제 모습을 보더니 저 마스크를 했어요. 엘이디 마스크를 쓰고 있었거든요.
자, 여러분, 저는 그림을 다 끝내놓고 제가 자라에서 바지를 산 게 있는데 그게 또 사이즈가 좀 커서 사이즈를 또 교환하고 왔고, 또 자라에서 옷을 또 미친 듯이 지르고 왔어요. 그래서 잠깐 하울 보여드릴까요? 제가 보라색 바지 하나 도전을 해보거든요, 여러분. 이 너무 장소가 협, 협소해서 어머머머 힘들다 힘들다. 어, 하울 끝. 그리고 너무 배가 고파서 그리고 프레즐 사왔어요. 잠깐 먹고 운전을 해야겠어요. 저 한 끼도 안 먹었거든요, 지금. 크림치즈 소스로. 여러분, 저는 손 씻고 왔습니다. 왜냐면 맛있게 먹어야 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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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떻게 먹으라는 거지? 어. 어. 죄송해요. 저 일상생활 불가거든요, 여러분. <laughs> 죄송해요. 음. 란마기가 껴가지고. 음, 맛있어. 저 굶다가 먹는 게 제일 맛있어. 레모네이드도 하나 샀어요. 맛있어. 프레즐 오랜만에 먹는데 맛있네요. 크림치즈 듬뿍. 그리고 운전하면서 먹겠습니다. 지금 퇴근 시간 걸리면 답이 없을 것 같아요.
여러분, 집으로 가시죠. 저와 함께. Cheers. 안녕하세요. 오늘의 데일리 룩. 이렇게 약간 좀 물 빠진, 제가 물 빠진 티를 또 좋아하거든요. 물 빠진 회색 티와 보라색 아주 나팔 바지. <laughs> 이렇게 오늘은 갑니다. 이런 바지에는 어떤 신발을 신어야 할지 상당히 <laughs> 고민이 됩니다. 제가 머리를 안 감긴 했는데 티 안 나죠, 여러분? 되게 뽀송뽀송하죠? 그래서 이렇게 과감하게 <laughs> 머리를 풀고 갑니다. 갑시다. 슉.